안녕하세요. 딸기모카입니다. 제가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. 몇 가지냐면요, 6가지입니다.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저희 언니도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먼저 이겁니다. 이거는 영상에 안 올렸던 액괴예요. 이건 두 개. 이거는 포도가 아니라 이건 선지 액괴예요. 선지. 다들 선지 아시죠? 이거 선지처럼 생겼어요.
그러니까
예, 엄마 거치대가 보이네요. 아, 잠시만 케이스 좀 빼고 오겠습니다. 네, 케이스를 빼고 왔는데 케이스가 이거였기 때문에 지금 악하거든요.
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왜냐면 너무 많이 넣으시고 좀 섞고 더 넣으셔도 처음에는 괜찮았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거품이
안 묻어요, 손에. 엄마예, 죄송합니다.
많이 붓고 그리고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물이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몰랐는데 조용필과 소다가 조용필과 소다가 만나면 거품이 생긴다는 거예요.
엄청 커져요. 지금 이거지.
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베이킹 파우더는 안 될 거예요. 어떤 분이 베이킹 파우더로 이응님 그분이 베이킹 파우더로 해주셨는데 베이킹 파우더는 절대로 안 돼요. 베이킹 소다면 돼요.
제가 이거 아예 작게 한 겁니다. 그냥 원래 보통 크기로 하겠습니다. 됐다. 이거는 곱하기 1.2예요. 이거 느낌이 완전 촉촉한 굿. 근데 이게 가끔 이거 하나하나씩 손에 좀 묻는 게 있어요. 제가 이거 만드는 거 올릴 거고요. 색깔은 좀 다를 거예요. 올릴 때. 올릴 때 색깔은 좀 다를 것 같아요. 그 올릴 때 색깔이 조금 다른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왜 안 나오지냐? 옆에다. 됐다. 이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게 좀 높기 때문에 다음은 이 액괴입니다. 두 가지씩 들어져 있어요. 섞을 것, 아, 나와라. 오, 넘친다, 넘쳐. 여기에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요, 다섯 가지고, 다 다섯 가지죠?
다섯 가지 액괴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몇 가지는 저희 언니가 준 게 있기 때문에 저희 언니는 거의 액괴를 잘 만들거든요. 뭐 랩장지할 때 이것도 저희 언니가 준 거고요. 이거 선지 액괴도 저희 언니가 준 거예요. 이건 저희 언니가 준 거였기 때문에 이름은 저희 언니 걸로. 와, 진짜 소리 찰진다.
눌러줘야 잘 녹여줍니다.
이렇게 하고요. 손에 이것도 하나 더. 근데 여기에 제가 만든 거랑 좀 섞였어요.
다
근데 저는 랩이 잘 되는 게 좋아요.
묻혀서
손에 안 묻고, 손에 묻고 랩이 잘 되는 거는 조금 별로.
정말 정말
이제 다음 거로 일단 여기에 이걸 넣어야 되죠.
약간 몰랑몰랑 하는데
아, 왠지 이렇게 하면 진짜 묻을 것 같은 그런 액괴가 좀 보여요. 이게 진짜 거의 영상 찍을 때만 거의 자주 묻어요.
제가 좋아요 같은 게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근데 이 점수가 좀 저는 마음에 안 든다 해서 10을 눌러주신 분이 있어요. 왜냐면 제가 그 그거를 대충 막 잘 만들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
이거예요. 이거는 제가 올렸던 거예요, 영상에.
좋아요 눌러주시면
제가 지금 영상 찍었던 지금 그 선지 액괴랑 이게 이 액괴가 스카이 액괴거든요. 그 두 개는 언니가 만든 거고 지금부터 소개하는 건 다 제 거예요. 이거는 마블링이 있어요. 반짝이도 있어요. 반짝이 없이 반짝이 이렇게 만들기 올렸었어요. 딸기 모카. 트리 트리.
추가를 추가하려고 하네요. 추가를 추가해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너무 아까 이거 아이클레이하고 물을 섞을 때 섞어서 제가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물을 끓여버렸어요. 그래서 물을 식히고 넣었는데 그때 당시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서. 추가를 한번
봐봐요. 마블링 있죠?
여기 보면 마블링 있죠? 이건 진짜 손에 안 묻어요.
이거
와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동그라미가
이렇게 생각하게
이렇게 잘. 다음 거는 이거예요. 이거는 아이클레이에
내가 10년 정도 지났으면
물만 제가 방금 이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아이클레이거든요. 이건 아이클레이에 물을 섞은 거예요. 아, 잠시만요. 네, 여기에 여기 파란 색깔이 있죠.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 유튜브에 안 올렸어요. 제가 이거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거랑 이렇게 이거 이거. 제가 먹은 건 다 손에 안 묻어요. 이 소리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많이 많이.